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략대장입니다. 스킬, 연계형 스킬을 연구를 하긴 했는데 두 개밖에 연계를 못했어요. 그리고 이걸 실질적으로 사용도 해보지 못했어요. 펫이 죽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 평지 맵에서 테스트만 해보지 실질적으로 사용을 못 해봤다는 거 일단 그 양해 좀 부탁드리고, 일단 스킬을 보여드리면요, 이런 식으로 연계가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거 잘못 썼다. Charge Drive, High Kick Demolition, Leaf Tornado, Legendary Spear, Leaf Tornado, Gust Dive. 이런 순서로 하면은 정확히 5stack이 쌓입니다. 보시면은 정확히 5stack이 쌓이죠. 근데 문제는 이러고 나서 공격하려면 계속 이걸 써야 돼요. 그래서 그나마 찾은 방안이 이 페이지에서 요걸 이용해서 계속 연계를 유지해 가면서 공격하는 건데, 물론 Lightning Edge를 써도 되겠죠. 근데 Lightning Edge를 쓰면은 이게 움직여지다 보니까 살짝 보스 딜링을 넣는데 살짝 좀 불편함이 있긴 한데, 그래도 쿨이 있는 것보다야 낫기야 하겠지만, 일단 제가 생각한 단지 이건 5stack 쌓기용이고요. 그러고 나서 요 뒤에 페이지에서 공격을 하는데, 이게 문제는 보시는 것처럼 두 개 페이지를 이용해야 된다는 점이 일단 문제고, 그리고 만약에 이 Unicorn Spike를 쓰실 경우 그게 안 되죠. 그게 안 된다기보다는 유지가 좀 힘듭니다. 이게 연계를 하면 쿨이 1초가 줄어들면 8초가 돼요. 그리고 Ignis Roar buff 유지 스킬은 버프 유지는 10초 동안 유지가 돼요. 그럼 그 2초 안에 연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아니면 이 Lightning Edge를 쓰면은 문제는 요 이동이 된다는 거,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되는 게 좀 약간 번거로움이 있죠. 그래서 찾은 다른 스킬 세트을 있는데, 일단 제가 연구한 건 이렇게 두 가지가 단데, 여러분들이 저는 이렇게 씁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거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영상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은 펫이 없긴 한데 크리스탈 생기면 바로바로 살 생각이고 해가지고 보스에도 한번 써보고 무릉도장에서도 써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